혹시 부동산 관련 서류 보다가요, 어, 특히 그 건축물 대장 같은 거 떼봤는데 위반 건축물 이 네 글자 딱 박혀 있어서 어, 이게 뭐지 하고 당황하신 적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특히 뭐 경매나 매매 알아보실 때 이런 표시 있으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좀 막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위반 건축물이 뭔지, 또 이게 조건만 맞으면 합법적인 건물로 바뀔 수도 있다는데 그 양성화라는 거 가능한 건지, 만약 된다면 뭐 절차는 어떻고 주의점은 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좀 깊이 들어가 보죠.
네, 반갑습니다. 이 위반 건축물 문제가요, 그냥 뭐 서류상 규정 어겼다, 이걸 넘어서요.
음,
사실은 건물의 안전하고도 바로 연결되고 당연히 재산 가치에도 이게 영향이 크죠. 모든 위반 건축물이 그냥 영원히 딱지 붙은 채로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어떤 조건에서 합법화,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 양성화의 길이 열리는지, 또 그 과정에서 뭘 알아야 실패하지 않는지 제가 핵심만 좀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위반 건축물. 정확히 어떤 걸 위반 건축물이라고 부르는 건가요? 뭐 상식 같기도 한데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게 좀 궁금하네요.
네, 그 근본적으로는 법으로 정해진 건축 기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건축법 같은 거. 그런 규정을 안 지키고 지었거나 아니면 쓰다가 바꾼 건물. 이걸 다 말하는 겁니다. 자료에 나온 흔한 사례들을 좀 보면요. 허가 안 받고 건물 층수 막 올리는 거, 이게 대표적이죠. 예를 들어서 이 층짜리 단독주택인데 그 위에 집주인이 몰래 삼 층을 그냥 쓱 올리는 거예요.
아, 몰래 층수 올리는 거요? 그런 거 말고 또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흔한 거요?
신고 없이 건물 용도를 바꾸는 거요. 이것도 진짜 흔해요. 서류에는 분명히 이게 주거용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가보니까 뭐 상가나 사무실로 쓰고 있다. 이것도 위반 건축물입니다. 또 법에서 정한 크기 제한을 넘는 경우도 많죠. 그 건폐율이나 용적률이라고 들어보셨죠?
아, 네네. 땅 면적 대비해서 얼마나 넓게 또 얼마나 높게 지을 수 있는지 정해놓은 거요?
그렇죠. 바로 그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초과해서 더 넓거나 높게 지었다. 이것도 명백한 위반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중요한 기준인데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문제인 거예요? 그냥 서류상으로만 문제인 거 아닌가요? 아니면 좀 더 심각한 이유라도 있나요?
오, 아닙니다. 이게 단순 서류 문제를 훨씬 넘어서요. 정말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 공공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점 때문이에요. 불법으로 증축하거나 변경하면 건물의 구조적인 안전성 자체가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화재 같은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대피로나 소방시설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이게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아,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네요.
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런 위험을 막으려고 이행강제금이라는 걸 부과해요. 일종의 벌금이죠. 이걸 계속 내게 하거나 아니면 정말 심각하다 싶으면 철거 명령까지 내리는 겁니다. 강력하게 제재하는 거죠.
벌금에 철거 명령까지. 와, 진짜 심각하네요. 안전 문제라니 이거 그냥 넘길 일이 아니군요.
자, 그럼 이렇게 좀 위험 부담이 큰 건물을 합법적인 상태로 만들 수 있다는 그 양성화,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이건 약간 뭐랄까 구제책 같은 그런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양성화라는 건 불법 상태인 건축물이지만 어떤 특정 요건을 만족하면 정식 심사를 거쳐서 합법적인 건축물로 인정을 해주는 절차거든요. 이 제도의 취지는 음, 무조건 처벌하고 철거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이런 관점에서 시작해요. 위반 사항이 비교적 좀 가볍고 안전상 큰 문제가 없다면 구제 기회를 주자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도시 전체의 질서도 좀 현실적으로 개선하고 또 해당 건물의 안전성도 확보하고 소유주의 재산권도 어느 정도는 보호해 주려는 뭐 이런 다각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보호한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이게 모든 경우에 다 되는 건 아니라는 뜻이겠죠? 자료들을 봐도 양성화 조건이 꽤 까다로워 보이던데요. 어떤 조건이 좀 맞아야 검토라도 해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모든 위반 건축물이 가능한 건 절대 아니고요. 몇 가지 핵심 조건이 충족돼야 해요. 자료에서도 나오는데 첫째는 위반의 정도가 비교적 가벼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물의 주요 구조, 뭐 내력벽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마음대로 철거했다거나 하는 식의 중대한 위반 사항은 양성화 대상이 되기 어렵다고 봐야죠.
아, 가벼운 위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허가 없이 베란다 살짝 넓힌 거 정도는 가능할 수도 있지만 기둥을 함부로 옮기거나 층 전체를 새로 막 올린 거 이런 건 어렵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리고 둘째로 건물의 구조적인 안전에 심각한 결함이 없어야 하고요. 아무리 위반이 경미해도 건물이 당장 무너질 위험이 있다면 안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주변 환경이나 도시계획을 크게 해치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옆 건물의 햇빛 들 권리, 그 일조권을 너무 심하게 침해한다거나 그 지역 경관을 너무 망쳐놓는다거나 하면 양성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결국에는 개인의 재산권하고 사회 전체의 공익 사이에서 좀 균형점을 찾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균형점을 찾는 과정이라. 아, 쉽지 않겠네요. 그럼 만약에 내 건물이 이런 조건들을 어, 좀 만족하는 것 같다 싶을 때요. 실제 양성화를 신청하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보니까 꽤 복잡하던데요.
네, 맞아요. 절차가 상당히 체계적이고 단계별로 진행되는데요. 자료 내용을 종합해보면 가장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계가 사전조사입니다. Preliminary Investigation이죠. 섣불리 뭐 서류부터 준비할 게 아니고요. 해당 건물이 있는 지역에 구청이나 시청 건축과에 직접 가시거나 아니면 전화해서 제 건물이 양성화 가능 대상인가요? 만약 된다면 어떤 조건을 맞춰야 하나요? 이걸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게 필수예요.
인터넷 정보나 뭐 옆집 아저씨 얘기만 믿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공식적인 확인이 먼저군요. 네, 그렇게 해서 좀 가능성이 보인다 싶으면 그 다음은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서류 준비죠. 이때 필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건축물 대장, 그러니까 건물의 공식 이력서 같은 거죠. 그거랑 현재 그 불법 상태를 정확하게 반영한 최신 설계 도면, 그리고 혹시 관련 시공 기록이 있다면 그것도 챙기고요. 위반된 부분이랑 지금 상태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진 같은 것도 필요합니다. 특히 현재 상태 도면 때문에 보통 건축사분들 도움이 필요하게 돼요.
현재 상태를 반영한 도면이 꼭 필요하다는 거군요. 네, 서류가 다 준비되면 그 다음은 이제 정식으로 신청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세 번째 단계가 신청서 제출입니다. 준비된 서류랑 함께 위반 내용, 건물 정보 같은 걸 상세하게 적은 양성화 신청서를 관할 관청에 딱 접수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단계인 현장 실사가 진행됩니다. 담당 공무원이랑 건축 전문가들이 직접 현장에 나와서요. 제출한 서류랑 실제 건물 상태가 맞는지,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소방시설은 기준에 맞는지, 주변 도시계획하고 어긋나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꼼꼼하게 심사합니다. 이 단계가 아주 중요해요.
현장 실사. 여기서 뭔가 문제가 발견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바로 그냥 탈락인가요?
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단계로 조건부 허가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실사를 해보니까 아, 이런 이런 점들만 좀 보완하면 허가해 줄 수 있겠다는 식으로 조건이 붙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소방시설 보강해라, 아니면 일부 구조 보강 공사를 해라, 아니면 뭐 외관을 좀 개선해라, 이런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소유주는 이 요구된 조건들을 다 이행해야 하는 거고요.
아하, 바로 탈락시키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는 거군요. 네, 그럼 그 조건들을 다 충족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요구된 사항들을 이제 모두 완료하고 확인까지 받으면 마침내 여섯 번째 단계, 최종 허가 및 등록, Final Approval and Registration에 이르게 됩니다. 최종 승인을 받으면 드디어 건축물 대장에서 위반 건축물이라는 그 불명예스러운 딱지가 떼어지고 합법적인 건축물로 정식으로 등재되는 거죠. 물론 이 과정에서 관련 세금, 뭐 취득세 같은 거나 수수료 납부도 다 완료해야 하고요.
들어보니까 각 단계마다 확인하고 검토하고, 와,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요. 예상 못한 변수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는데요. 전체 과정이 짧게는 뭐 몇 달 걸릴 수도 있지만 길게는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특히 그 현장 실사나 조건부 허가 단계에서 어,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발견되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보완 요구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인내심도 필요하고 준비도 철저해야 하죠.
시간, 노력, 그리고 비용. 와, 이게 만만치 않은 과정이네요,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양성화를 추진하는 이유, 그러니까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점은 뭘까요?
자료에서 가장 강조하는 장점은 역시 재산 가치 상승이죠. Increased property value. 위반 딱지가 사라지면 건물을 정상적으로 팔거나 세를 놓을 수 있고 은행 담보대출 받기도 훨씬 쉬워지잖아요. 당연히 시장 가치도 오르게 되고요. 그동안 위반 건축물이라는 이유로 좀 싸게 취급되던 그런 요인이 없어지는 거니까요.
가치 상승. 네, 가장 현실적인 이유겠네요. 그거 말고 또 다른 장점은 없을까요?
법적 안정성 확보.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양성화가 딱 완료되면 더 이상 그 이행강제금, 그러니까 벌금을 계속 내야 하는 부담감이나 혹시 언제 철거 명령 떨어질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거죠. 마음 편하게 건물을 사용하거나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부수적으로는 안전성 개선, Improved Safety 효과도 있습니다. 양성화 과정에서 구조 진단이나 소방시설 보강 같은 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결과적으로 건물이 더 안전해질 수도 있거든요.
확실한 장점들이 있네요. 그런데 뭐 동전의 양면처럼 단점도 분명히 있겠죠. 비용이나 시간 문제는 아까 나왔고 그거 말고 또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단점도 분명히 있죠. 앞서 잠깐 언급됐지만 상당한 비용 부담, financial burden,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 현 상태 도면 작성하는 비용, 또 필요하다면 구조안전 진단 비용, 그리고 관청에서 요구하는 보안공사 비용, 마지막으로 합법화되면서 내야 하는 취득세 같은 세금까지. 어, 이게 자칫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도 있으니까요. 양성화로 인해서 가치가 얼마나 오를지, 내가 투입해야 하는 비용은 얼마인지 이걸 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아, 비용 편익 분석이 정말 필수적이겠군요. 시간 문제는요?
긴 시간 소요. 이것도 무시 못할 단점이죠. 당장 건물을 팔아야 하는 좀 급한 상황이라면 양성화 절차 끝날 때까지 기다릴 여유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큰 단점일 수도 있는데 모든 건물이 대상이 아니라는 그 불확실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반 정도가 너무 심각하거나 구조적으로 위험하거나 뭐 공익을 크게 해치는 건물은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비용을 들여도 결국에는 양성화가 불가능하다, 이런 최종 통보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 그게 제일 큰 위험 부담이겠네요. 결국 양성화를 시도할지 말지는 그 잠재적인 이익하고 확실한 비용, 시간, 그리고 위험 부담 사이에서 정말 신중하게 저울질을 해야겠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되고요. 꼭 전문가하고 상담해서 현실적인 가능성을 먼저 따져보고 그 다음에 비용과 시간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이런 과정이나 결과가 더 확 와닿을 것 같아요. 자료에 성공 사례랑 실패 사례가 비교되어 있었죠.
네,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는 사례들이었습니다. 성공 사례로는 서울에 있는 한 다세대 주택이 언급되는데요.
여기는 주차장 관련 규정을 위반한 상태였는데 소유주가 포기하지 않고요. 관할구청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의하면서 필요한 비용을 들여서 주차 공간을 법 기준에 맞게 딱 확보하는 보완 공사를 진행했다고 해요. 그 결과 양성화에 성공했고 건물 가치가 눈에 띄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료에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나와 있네요.
와, 이십 퍼센트나요? 적극적인 소통이랑 투자가 성공의 열쇠였군요. 그럼 반대로 실패한 사례는 어떤 내용이었나요?
경기도에 있는 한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여기는 허가도 없이 이 층을 불법으로 증축했고 소방시설도 기준 미달 상태였다고 합니다. 관할관청에서 여러 번 시정명령, 그러니까 이거 고쳐라 하고 개선 요구로 보냈는데 소유주가 이걸 계속 무시한 거예요.
아, 그냥 무시해버리면 어떻게 되는데요?
결국 계속된 시정명령 불이행으로 인해서요. 최종적으로는 건물 일부에 대해서 철거 명령이 내려졌고요. 그동안 안 내고 쌓여있던 이행강제금이 거액으로 한꺼번에 부과됐다고 합니다. 당연히 건물 가치는 폭락했고 재산상으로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된 거죠.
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네요. 이 두 사례가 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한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그냥 외면하지 말고 어, 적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고 당국과 협조하면서 필요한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안일하게 대응하면 오히려 훨씬 더 큰 화를 부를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에이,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고 관할 관청과 얼마나 잘 협조하는지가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네, 오늘 위반 건축물하고 양성화 문제. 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고려할 점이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동시에 잘 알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도 있다는 점도 참 흥미롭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조언들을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위반 건축물은 분명한 재산상의 리스크 요인이지만 동시에 조건만 잘 맞는다면 양성화를 통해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숨겨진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 양면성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그럼 부동산 거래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역시 그거겠네요.
네, 어떤 부동산 거래든 특히 매매나 경매를 생각 중이시라면 계약 전에 반드시 해당 건물의 건축물 대장을 발급받아서 위반 건축물 등재 여부를 직접 확인하시는 것. 이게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해요.
만약 확인했는데 위반 건축물로 딱 나온다면 그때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니면 인터넷 보니까 이런 건 된다던데. 이렇게 자의적으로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위험해요.
반드시 해당 건물이 속한 지역의 관할 구청이나 시청 건축과에 직접 문의하셔서 공식적인 답변, 그러니까 양성화 가능 여부와 절차에 대한 안내를 받으셔야 합니다. 케이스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거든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절차나 법규가 좀 복잡하게 느껴질 게 말이죠.
네, 맞아요. 자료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는데요. 양성화 절차나 관련 법규 해석이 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진다 싶으면 처음부터 이 분야 경험이 많은 건축사분이나 관련 법규에 능통한 법무사분, 이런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초기 상담 비용이 좀 들더라도요. 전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간 낭비나 추가 비용 발생 위험, 그리고 실패 가능성 자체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 활용을 너무 아껴하지 마십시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위반 건축물과 양성화의 세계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어, 단순히 불법 건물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안에는 뭐 안전 문제부터 재산 가치, 복잡한 행정 절차, 그리고 법과 현실 사이의 고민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네요. 잘 모르고 섣불리 접근하면 큰 손실을 볼 수 있지만 오늘 나눈 이야기처럼 제대로 알고 신중하게 접근한다면 오히려 가치를 찾아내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규제에는 다 그 존재 이유가 있고요. 동시에 어려움에 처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길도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정확한 정보에 기반해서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겠죠. 오늘 저희 대화가 여러분의 그런 판단에 조금이나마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디 꼼꼼히 확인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